십사, 십오 세기 유럽에서는 미용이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특히 귀족 여성들은 화려한 외모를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는데 이 중 가장 독특한 것이 바로 생쥐털을 이용한 눈썹 미용법이었습니다. 당시 미용품은 희귀했고 생쥐털은 값싸고 구하기 쉬운 재료로 각광받았습니다. 이 미용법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사회적 계층을 드러내는 상징이 되기도 했습니다. 생쥐털이 미용 재료로 사용된 이유는 그 실용성과 경제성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화장품이 귀했고 생쥐털은 쉽게 구할 수 있는 대체재로 주목받았습니다. 시장에서는 말린 생쥐가 팔렸고 상인들은 털을 분류해 판매했습니다. 이 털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질감으로 눈썹 대용으로 적합하다고 여겨졌으며 귀족들 사이에서 빠르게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생쥐털을 눈썹으로 사용하기 전에는 깨끗이 씻고 말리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하녀들은 털을 정성스럽게 처리해 불순물을 제거하고 꿀과 접착제를 섞어 자연스럽게 붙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이 과정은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완성된 눈썹은 실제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자연스럽게 보였습니다. 이러한 세심한 처리 덕분에 생쥐털 미용법은 더욱 인기를 끌었습니다. 생쥐털을 눈썹 대용으로 붙이는 과정은 일종의 의식과도 같았습니다. 귀족 여성은 거울 앞에 앉아 도우미가 붓으로 접착제를 바르고 털을 하나씩 붙여 완벽한 모양을 만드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이 과정은 세심한 기술이 필요했고 완성된 눈썹은 화려하고 자연스러운 외모를 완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미용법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예술적 가치를 지닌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생쥐털 눈썹이 완성되면 귀족 여성들은 이를 자랑스럽게 뽐냈습니다. 화려한 드레스와 함께 완성된 눈썹은 그녀들의 사회적 지위와 미적 감각을 드러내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미용법은 단순한 외모 관리가 아니라 자신의 지위와 부를 과시하는 수단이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는 이러한 눈썹이 아름다움의 기준으로 여겨졌고 귀족 사회에서 널리 칭송받았습니다. 생쥐털 눈썹 미용법은 귀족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있었지만 평민들 사이에서는 조롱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길거리에서는 이 미용법을 비웃는 풍자 그림이 붙어 있었고 사람들은 이를 두고 수군거렸습니다. 일부는 이를 부자들의 기행으로 치부했고 다른 이들은 자연스럽지 못한 외모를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결국 이 미용법의 쇠퇴를 부추기는 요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생쥐털 미용법의 인기가 떨어지면서 사람들은 새로운 대체 재료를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양모, 말꼬리 등 다양한 동물 털을 시도했지만 생쥐털만큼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기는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실험은 결국 실패로 끝났고 미용사들은 점차 이 방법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생쥐털 미용법의 쇠퇴는 새로운 미용 트렌드의 등장을 예고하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생쥐 털 눈썹 미용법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잊혀졌고 결국 역사의 한 페이지로 남게 되었습니다. 중세 의학서에는 이 독특한 미용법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으며 현대인들은 이를 보고 웃으며 당시의 독창적인 시도를 평가합니다. 이 미용법은 단순히 이상한 유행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인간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끊임없는 노력의 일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